자, 두 물병 A에는 오백, 어, B에는 이천 밀리리터의 물이 들어있습니다. 두 병 A, B에 들어있는 물의 양을 같게 하려면, 자, 두 개의 물의 양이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여기에, 어, 십이 있고요. 여기에 이십의 물이 있다면 두 개의 물의 양이 같으려면 두 개를 합해서 평균을 내면 되죠. 그쵸? 그러면 십 더하기 이십을 해서 이로 나누면, 어, 삼십이니까 십오. 여기에 십오만큼 들어있어야 되고 여기도 십오만큼 들어있어야 같아지는 거죠. 그쵸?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는 여기서, 어, 뭐라고 했냐면은 현재 이쪽이 A하고 여기가 B라고 됐으면 여기는 오백이 들어있고 이쪽은 이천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 두 물병이 같게 하려면 물병 B에서 A를 얼마를 옮겨야 되느냐? 두 개, 어, 이천에서 플러스 오백을 뭘로 나누면 이로 나누면은 두 개 물이 돼야 되는 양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얼마예요? 어, 이천오백을 이로 나누는 거죠. 그쵸? 얼마입니까? 이천오백 나누기 이로 하면 이, 일은 이, 어, 이, 이, 사, 어, 백이 돼서 십이 대 이, 오십, 천이백오십이 돼야 되네요. 그쵸? 자, 그러면 A로 옮겨, 여기 원래 이천이 있었는데 천이백오십이 있어야 되려면 칠백오십만큼, 그쵸? 칠백오십만큼 이쪽에다가 부어야 되겠죠. 칠백오십 밀리리터만큼 A로 옮겨야 되는 거네요. 그쵸? 네.